나랑 싸우자고 하는 놈 누구야? 지민아, 눈이 그렇게 아파야만 속이 후련했냐? 지민아, 돈을 안 가져와야만 속이 후련했냐? 강릉 돌감자가 한판 하자고 하니까 이지민 뒤지기 싫으면 나가 있어. 고마워 명준이 형, 고마워. 어제 영상을 보니까 저 강릉의 감자인가 돌인가가 나한테 싸우자고 하더라고요, 여러분들. 그래갖고 제가 본때를 보여주려고 합니다. 오늘 감자 채무침을 하든 감자를 찌든 부시든 하려고 제가 준비했습니다. 강릉 돌감자 잘 보세요. 네, 강릉 돌감자가 어떻게 되는지. 성명준을 만나면은 이렇게 됩니다. 감자, 돌 이렇게 되는 거야, 이렇게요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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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돌감자 기다려. 형이 곧 갈게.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성명준입니다. 어떤 누군가가 또 저를 언급해가지고 영상을 켰습니다. 어저께 강릉 돌감자가 그분께서 이제 저를 이제 콜아웃을 하셨다고 한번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혹시 콜아웃 하고 싶은 상대가 있나요?
지금 정찬성 대표님, 되게 난감한 걸 수 있지만 다음 매치 성명준 붙여주십시오. 성명준 잡고 대한민국 헤비급 제가 다 때려잡을 수 있으니까
나는 이 부분이 되게 좋은 게 성명준을 자꾸 헤비급을 다 때려잡는다는 게 뭔가 내가 되게 높은 사람이 된 것 같은 거야. 나는 사실 아무것도 아닌데 아무튼 이렇게 콜아웃해서 너무 고맙고, 또 정찬성님 반응도
일단 성명준 먼저 붙여주십시오.
나쁘지 않았어.
부탁드리겠습니다.
매워요.
대표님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. 성명준 선수를 콜아웃 했습니다. 앞으로 기대가 너무 되고 성명준 선수가 보고 있을 것 같은데 그분을 향해서 직접적으로 한번 세게 부탁드릴게요.
성명준 씨, 남자면 빼지 맙시다. 사나이면. 저는 모든 경기 다 안 뺐어요. 당신도 그렇게 해야죠. 아주 기대하겠습니다.
와.
아, 가장 강한 성씨는 누군가?
자, 마지막으로 고수분 한 말씀 들어볼게요.
가장 강한 성씨는 누구야? 우선은 이제 강릉 돌감자님께서 또 콜아웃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, 제가 사실 아무것도 아닌 사람인데 또 이렇게 또 저를 또 불러주셔서 제가 또 이제 뭔가 좀 높아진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강릉 돌감자분 제가 예전에 경기를 보고 이제 타격도 너무 못하고 해가지고 아 진짜 좀 재능이 없다, 저 정도면은 좀 불가능하다, 실력이 너무 안 좋다라고 얘기했던 걸 요번 시합 때는 좀 증명을 해주신 것 같아요. 왜냐면 건우 형도 이제 프로 선수로도 오래 활동했던 선수인데 그 선수를 잡고 KO로 빠른 시간에 타격도 그 전보다 많이 좋아졌던 것 같아요. 근데 하지만 그건 안 맞는다. 성명준은 <laughs> 절대 안 맞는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제 마음 같아서는 지금 돌감자랑 바로 좀 하고 싶은데 오늘 상남자랑 얘기를 했는데 우선 이지민 군이 있잖아요. 이지민 군이랑 하기로 했던 경기가 있기 때문에 순서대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지민 군이랑 먼저 경기를 하고요. 그 다음에 돌감자분이랑 무조건 하겠습니다. ZFN에서 정찬성 대표님이 허락만 해준다면은 저는 let's go입니다. 정찬성 대표님, 돌감자군이 저를 콜 아웃 했는데 저도 ZFN에서 경기 한번 뛰어보고 싶습니다. ZFN 경기를 흥행을 시킬 수 있도록 저도 노력을 많이 할 테니까 경기를 꼭 뛸 수 있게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릴 것 같고, 안타깝게도 근데 돌감자군은 제가 이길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래도 또 이제 제가 또 팀으로서 이제 또 흥행도 생길 수 있고 또 조회수도 많이 나올 수 있으니까 대표님께서 꼭 저를 또 돌감자 군과 싸울 수 있는 그런 좋은 매치 잡아주시면 감사드리고 하겠습니다. 근데 우선 가기 전에 제가 저 이지민이라고 엽기토끼 한 마리 있거든요. 그거 사냥하고 가야 되니까 엽기토끼 사냥하고 제가 돌감자 사냥하도록 하겠습니다. 꼭 매치 잡아주십시오. 이 영상 올라가자마자 댓글 부대가 와가지고 뭐 성명준 빼지 마라, 너는 뭐 돌감자 벌써 도망갔냐. 아니, 말할 수 있는 <laughs> 기회를 줘야 될 거 아니야. 나도 말할 수 있는 기회를 줘야지. 우선 영상을 급하게 찍은 겁니다, 여러분들. 우선 제가 도망갈 일 절대 없고요. 저는 싸우자는 사람이 있으면은 명분과 확실한 뭔가 좀 사람들의 관심이 쏠린다면은 누구와도 싸울 의향이 있습니다, 여러분. 절대 전 빼는 거 없고요. 무조건 증명하는 삶이 중요하다 생각하기 때문에 let's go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강릉 돌감자님 좀만 기다려주십시오. 제가 이지민 정리하고 갈 테니까 그동안 많은 훈련해가지고 지금 그런 뭐 이제 뭐 이게 뭐 서서 때리는 엘보, 건호 형이 뭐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걸어 들어오다 맞은 거잖아요. 근데 서서 이렇게 올리는 엘보 따위는 저의 얼굴을 맞출 수 없다는 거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요. 돌감자가 저를 이기기에는 아직 멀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 제가 뭐 아까 영상 찍었지만 돌멩이 갔다가 돌감자 막 찍었죠? 예. 그렇게 얼굴 뭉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돌감자 좀만 기다려. 형이 성씨 가문의 1등은 나라는 걸 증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성씨 가문 성명준이 1등입니다. 예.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